오늘 성주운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 건데, 성주운이라는 거에 대해서 생소하실 분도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음.
성주운이 정확하게 어떤 건가요?
사람들 말하는 텃대감님, 텃대감님, 터, 터신, 우리 집안을 지켜주시는 성주신, 그게 성주운이에요.
네. 아, 네.
근데 나는 어른들한테 말씀드렸을 때 작은 의미로는 집의 텃대감님, 터전의 대감, 터전의 신, 내 집을 지켜주시는, 나를 보호해주시는 내 집안의 신인데, 큰 의미로 봤을 때는 모든 만물이 어디서 형성됐죠?
네.
지구. 이게 성주신이라고 나는 보고 있거든. 이게 우리 어르신들이 나한테 하신 말이에요. 지구가 없었으면 어떻게 돼요? 우리가 없잖아.
네. 그렇죠.
<laughs> 아무런 만물이 없잖아.
네.
진짜 어른들 말씀하면 어떤 분들은 나보고 미쳤다고 할 수도 있는데, 나 초창기 때 내림굿 할 때 신이 뭡니까 했더니 동그라미를 하나 주더라고.
네.
지구. 이 지구는 어머니. 왜? 모든 것들을 품고 계시니까. 우리가 지구에 발을 대고 있으니까. 그럼 아버지는 뭐야? 큰 맥락은 우주인데 사실은 바람.
바람.
사람들 바람 불죠.
네.
이렇게 이런 것들 어른들은 알 거야. 쌀벌레가 왜 벌레가 생겨? 암수가 있어야 벌레가 생기잖아. 그죠? 북어를 갖다 놓으면 몇 달 놔두면 벌레 생긴다? 그게 이유가 뭐냐면 이 바람 속에 모든 남자들의 정자 씨 같은 모든 씨들이 날아다니는 거야. 그게 어느 것, 나하고 맞는 것들이 생겼을 때 새로운 벌레나 동물들이 생겨나는 거지. 사실은 우리가 이렇게 생겨났다고 하셨거든. 그래서 큰 맥락에는 성주신은 나는 지구다. 그래서 보통 성주운을 받는 나이가 칠 세 대운에 받아요. 칠 세 대운에. 칠, 십칠, 이십칠, 삼십칠, 사십칠. 홀수 대운에는 성주운을 받을 수 있어. 대성주를 받는 거예요. 대성주를. 자, 근데 짝수 대운에는 절대 성주운 못 받아요. 받는다는 분들은 안 되는 거야. 받을 수가 없어요. 그때는.
음,
흘림성주도 안 돼. 성주신을 받을 수가 없어. 근데 요새는 짝수 대운 애들도 하시더라고. 자, 근데 성주신을 왜 받냐면 칠 세 대운에는 인생의 이게 일곱 번씩 어떻게 말해야 되지? 이게 바뀌는 형국이야. 내가 칠 년마다 운기가 바뀐다고 생각하면 돼. 아, 십 년마다 칠 세 대운에 십 년마다. 근데 이때 좋게 들어온 분들이 있고 아주 나쁘게 들어온 분들이 있어. 근데 그게 커. 작지가 않아. 그래서 성주운을 받는 이유가 나쁘게 비운이 들어오면 그 나쁜 운을 좋게 바꾸는 거야. 자, 좋게 들어오는 운은 초장에 좋게 들어오면 십 년 대운 가기 전에 밑에서는 아주 나쁘게 들어오거든. 그래서 좋은 운을 받아들이는 거야. 그래서 그 나쁜 운을 막는 거야. 이게 성주 굿이에요. 내 운을 잡는 굿이야. 내 운을. 어떻게? 내 터신, 내 지구의 신, 내 조상 신한테 나 이렇게 운을 받아, 받겠습니다 하고 한마디로 뇌물을 쓰는 거라고.
음,
뇌물을. 그래서 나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뭐냐면 삼십칠 세, 사십칠 세, 오십칠 세. 혈기왕성할 때. 스물일곱 살짜리가 무슨 돈이 있겠어요?
네.
없죠. 그래도 작게라도 받는 게 좋아. 내수를 열어가려면. 근데 삼십칠 세, 사십칠 세, 오십칠 세 때는 말년을 준비해야 돼. 이때 사업을 하는 분들이나 봉급쟁이들은 뭐 크게 변동이 없잖아. 근데 어느 순간 망가지는 시기가 언제냐면 육 세 때나 팔 세 때 망가진다고. 그래서 구 세 때 터져버린다고. 그래서 칠 세 때 그런 것들을 막는 거야. 내 운을 잡으면서. 삼십칠 세, 사십칠 세, 오십칠 세는 왕성하게 활동하는 시기에는 어떻게 되냐면 왕성한 운이 좋게도 들어오지만 나쁘게도 들어오잖아. 왕성하게 활동할 때 내 길을 딱 망가뜨려봐. 어떻게 되겠어요? 그래서 운맞이를 하는 거야. 응? 나는 사실상 나쁘게 들어오는 분들한테 운맞이를 하라 그래.
네.
좋게 들어오는 분들한테는 그냥 알려만 줘. 알아서 받으시라고. 왜? 내가 굳이 안 해도 그 양반들이 좋게 가다가 나중에는 뭐 알아서 하실 거니까. 근데 진짜로 나쁘게 들어오는 분들은 내가 당장 안 해주면 내 집에 왔기 때문에 내가 보내고도 걸려. 그래서 운을 잡으라고 하는 분들이 있단 말이야. 굿을 다 하는 건 아니잖아요. 하실 분들이 꼭 있는데 나 같은 경우는 되게 안 좋을 때 사정해서 시켜. 좋아진다고 말 안 해. 나쁜 거 막으라고 <laughs> 사정해. 나쁜 걸 막아야 좋아지는 거 아니야.
그럼요.
그죠?
네.
어릴 때는 사정해.
아,
보내놓고 나면 내가 걸리니까. 자, 근데 좋게 들어오는 분들은 이렇게 받는 게 좋습니다 라고만 일러를 줘요.
십칠 세 때는 의미가 있나요?
학업.
아,
굿하는 의미가 이거야. 내가 큰 뇌물을 바치고 조상님 전에 나를 그만큼 키워주세요 이 뜻인데 십칠 세 때 중요하지 않나? 대학교 가고 내 진로가 잡히는 문제인데. 그래서 그건 부모님이 해주셔야 되니까. 근데 해주시는 부모님도 계세요. 그리고 우리 같은 경우도 내 자식들 해줘요.
아, 그래요?
내 동생들도 해줘요. <laughs> 안 하지 않는단 말이야. 우리는 알잖아. 어른들이 어떻게 해주신다는 걸. 그렇기 때문에 해. 일반인들이 모르는 거지. 그리고 이렇게 생각해봐. 내 잠자리가 편해야 내가 일이 되지 않을까? 내 앉은 자리 사업 터전이 편해야 내가 사업이 잘 되잖아. 내 터전이 나하고 안 맞는데 이게 성주굿이야. 내가 앉은 자리가 편하게 되는 거지. 그게 성주굿이라고요.
굉장히 좋은 거네요.
음. 근데 모르고들 못 잡잖아. 이때 잘 나갔어 하면 어느 순간에 망가진다고. 그게 인생의 굴곡이라고. 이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 내 운들을 잡는 거죠. 이렇게. 대운이 들었다는 게 나 대운 들었어. 대운이 다 뭐 대운이라고 하니까 다 좋은 운인가? 나쁜 운도 대운이지. 그죠? 사람들은 대운 대운만 좋아해. 좋은 운인 줄 알고. 미안하지만 큰 운이 오면 나쁜 운도 같이 옵니다. 그러기 때문에 안 풀리는 거예요. 그러면 나쁜 운을 막아야지 내 대운을 잡을 수 있지. 내가 맨날 말하는 거지만 준비해야 되는 거지. 어떻게? 내가 노력도 하고 어른들의 힘도 빌리고. 그죠?
네.
음. <laughs> 자기 성주운을 받으라는 분들이 있어. 무조건 성주운을 받는 게 아니에요. 성주운이 어떻게 들어왔는가를 봐야 돼.
이 사람이 나쁘게 들어왔는가 아니면 좋게 들어왔는가. 그럼 그분들이 이차 저차 설명을 해야 돼요. 다른 선생님들이 당신은 지금부터 운이 어떻게 돌아가서 어떻게 나빠지니 어떻게 해라, 그래서 이걸 막아야 된다, 이런 분들은 진실하게 말해주는 거지. 자, 어떤 분들은 또 좋게 들어왔어.
음.
그러면 당신은 지금부터 승승장구한다, 그래서 이 운을 잡으면 좋아지겠다, 이런 설명들을 해야 돼. 무조건 성주운이 들어왔다고 다 좋은 건 아니니까. 그러니까 본인들이 내가 좋아질 것 같은 느낌도 있고 나빠질 것 같은 느낌도 있거든요. 그럴 때는 그 마음, 말들 내 상황하고 맞춰서 말해주는 그런 선생님들 할 때는, 일을 할 때, 내가 굿을 할 때, 이럴 때 덕, 덕을 보지 않을까요? 음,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